10월 노리쌤을 만나요. 알콩달콩 놀이코칭 도토리 클래스 가을 랜턴. 준비물, 낙엽 펠트, 무당벌레 나무 비즈, 가을 스티커, 리본 LED 랜턴, 채색 도구, 풀. 랜턴을 유성 매직이나 사인펜으로 꾸며주세요. 꾸미기 재료로 랜턴을 꾸며주세요. 가을 스티커를 붙여 멋지게 랜턴을 만들어주세요. 리본을 만들어주세요. 랜턴 아래에 on, off 스위치가 있어요. 나만의 가을 랜턴 만들기 완성! 노리쌤의 놀이팁! 밝은 곳에서 불빛이 비칠 때 그림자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아요. 어두운 곳에서 불빛이 비칠 때 그림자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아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